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관세와 관련 세부 내용에 합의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던 삼천오백억 달러, 이 중에서 현금 투자는 이천억 달러로 확정이 됐고요. 연간 한도를 정했습니다. 일 년에 최대 이백억 달러까지만 현금으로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대가로 상호관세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로 인하가 됐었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 쪽이었었는데요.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려주기로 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대만에 비해서 불리하지 않은 수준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수익 배분 조건 조금 보면은요. 원리금 상환 전까지는 한국과 미국이 오 대 오, 이후에는 미국이 구, 한국이 일 이렇게 나눠 갖기로 했습니다. 조선업 협력 천오백억 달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업 주도로 추진을 하고요. 전부 다 현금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보증도 포함할 수 있도록 구조가 확정이 됐습니다. 조선업에서도 상업적 합리성이 담보된 사업을 투자 대상으로 삼고 사업 선정은 한국 기업이 주도적으로 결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우리나라 조선업의 발전에 대해서 미국이 상당히 좀 관심을 보여왔었죠. 미국 쪽의 양보를 끌어내는 어떤 유효한 카드로 이번에 역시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